안녕하세요 여러분, 드리머입니다. 오늘 저희는 마이클 잭슨의 세계를 탐험하고 그가 어떻게 전 세계적인 음악 아이콘이자 수백만 명의 사람들에게 영원한 롤모델이 되었는지 알아보겠습니다. 음악이라는 드넓은 하늘에서 가장 빛나는 별처럼 마이클 잭슨은 그 누구보다도 밝게 빛나며 그 어떤 예술도 이루지 못한 방식으로 세상을 사로잡았습니다. 그를 팝의 황제라는 호칭에 걸맞는 존재로 만든 그의 특출한 재능과 혁신적인 창의성을 살펴보며 그의 경이로운 성공 뒤에 숨겨진 비밀을 파헤쳐 봅시다. 어린 시절부터 마이클 잭슨의 목소리는 듣는 이를 사로잡는 힘과 감정을 지니고 있었습니다. 타고난 재능은 어린 나이에 꽃을 피웠고 넓고 풍부한 음역대는 사람들의 마음을 울렸습니다. 그의 목소리는 마치 한계를 모르는 듯 높은 음까지 자유자재로 오갔습니다. Effortlessly high notes를 한국어로 자연스럽게 표현, 특히 고음으로 올라갈 때의 자연스러움은 정말 놀라웠습니다. 하지만 단순히 고음만 잘하는 것이 그의 매력의 전부는 아니었습니다. 마이클은 매우 감성적이고 부드럽게 노래할 수도 있었고, 그의 목소리는 마치 영혼을 파고드는 듯 마음을 어루만지며 다양한 감정을 불러일으켰습니다. 그의 목소리는 다채로운 감정을 표현할 수 있는 다재다능한 악기와도 같았습니다. 그는 단순한 가수가 아니라 화가가 캔버스에 색을 섞듯 다양한 장르를 능숙하게 혼합하는 재능 있는 뮤지션이자 예술가였습니다. 그는 가사를 통해 수백만 명의 심금을 울리는 이야기를 전했습니다. 작곡에 있어서도 매우 꼼꼼했던 그는 작품의 완성도를 위해 몇 시간이고 공을 들였다고 합니다. 팝, 록, 소울, R&B 등 모든 장르가 그의 음악 속에서 자연스럽게 어우러져 친숙하면서도 새로운 사운드를 만들어냈습니다. 그는 장르의 경계를 허물고 누구나 즐길 수 있으면서도 그만의 독창적인 색깔을 가진 음악을 만들어냈습니다. 그리고 그의 노래들은 한 세대의 배경 음악이 되었습니다. 차트 정상을 석권했을 뿐만 아니라 대중문화에도 큰 영향을 미친 노래들입니다. 그의 콘서트는 전 세계 팬들을 열광시키는 초대형 음악 축제였습니다.
Thriller는 오싹한 멜로디와 획기적인 뮤직비디오로 우리에게 전율을 선사했습니다. 이는 단순한 음악이 아니라 음악 산업의 지형을 바꾼 문화적 현상이었습니다. Billie Jean은 중독성 있는 멜로디와 매혹적인 문워크 안무로 우리를 춤추게 했습니다. 이 노래는 시대를 초월하는 명곡으로 수많은 후배 예술가와 음악 팬들에게 영감을 주고 있습니다. 그리고 Beat It은 우리에게 자신의 두려움에 맞서 싸울 용기를 주었습니다. 강렬한 메시지와 에너지 넘치는 록 사운드는 듣는 이들에게 자신감을 불어넣어 주었고 어떤 어려움도 헤쳐나갈 수 있도록 격려했습니다. 그의 노래에 담긴 모든 음표, 모든 가사 하나하나에서 음악적 천재성을 엿볼 수 있습니다. 마이클 잭슨은 단순한 연예인이 아니라 음악을 통해 사람들을 더 깊은 차원에서 연결하고자 했던 진정한 예술가였습니다. 그의 유산은 진정 특별한 목소리가 가진 힘을 상기시키며 앞으로도 음악계에 영감을 불어넣고 그 형태를 만들어 나갈 것입니다. 마이클 잭슨에게 있어 춤은 단순한 춤이 아니었습니다. 그의 삶 그 자체였습니다. 그의 움직임은 물 흐르듯 부드럽고 완벽했으며 마치 중력을 거스르는 듯한 아름다움을 보여주었습니다. 세상 사람들이 처음 문워크를 보았을 때의 충격은 이루 말할 수 없었습니다. 마치 달 위를 걷는 듯한 착각을 불러일으키는 동작이었죠. 이 신기한 동작은 세상을 발칵 뒤집어 놓았습니다. 마치 기계처럼 정확하고 섬세한 그의 움직임은 그의 공연에 새로운 차원을 더했고, 이는 그의 끊임없는 노력과 탁월한 신체 능력을 보여주는 증거였습니다. Thriller의 상징적인 안무부터 콘서트에서 보여준 폭발적인 에너지까지 춤노 세계에서 잭슨이 남긴 발자취는 결코 지울 수 없습니다. 그는 몸짓이라는 언어가 언어와 문화의 장벽을 뛰어넘을 수 있음을 증명하며 수많은 후배 댄서와 뮤지션들에게 영감을 주었습니다. 마이클 잭슨 이전에 뮤직비디오는 단순한 홍보 수단에 불과했습니다. 하지만 그는 뮤직비디오를 하나의 예술 작품으로 승화시켰습니다. 그는 시각적인 스토리텔링의 힘을 이해했고 사람들의 상상력을 자극하고 오랫동안 기억될 수 있는 짧은 영화 같은 뮤직비디오를 만들어냈습니다. 십사 분짜리 대작 Thriller는 뮤직비디오의 개념 자체를 바꿔놓았습니다. 공포, 음악, 그리고 획기적인 영상미가 결합된 이 작품은 그 시대의 문화적 현상을 일으켰습니다.
Bad는 우리를 거리로 데려가 잭슨의 날것 그대로의 에너지와 거부할 수 없는 카리스마를 보여주었고, Smooth Criminal은 중력을 무시하는 듯한 그의 기울어진 동작으로 천구백삼십 년대 갱스터 영화를 떠올리게 했습니다. 모든 뮤직비디오는 그의 예술적 비전과 한계를 뛰어넘고 음악과 시각 예술의 경계를 허물고자 했던 그의 끊임없는 노력을 보여주는 결과물입니다. 음악은 만국 공통어라고들 합니다. 그리고 이 말을 마이클 잭슨만큼 잘 보여준 사람은 없을 것입니다. 그의 멜로디는 국경을 초월했고 리듬은 서로 다른 문화권에서도 공감을 얻었으며 가사는 전 세계 사람들을 하나로 연결했습니다. 미국의 북적이는 도시부터 아프리카의 외딴 마을까지 잭슨의 음악은 수백만 명의 사람들의 마음속에 자리 잡았습니다. 비록 그의 육신은 우리 곁을 떠났지만 그의 영혼은 우리와 함께 영원히 살아 숨 쉴 것입니다. 인류가 그의 위대한 음악, 매혹적인 춤, 그리고 사랑으로 가득했던 마음을 기억하는 한 그는 영원할 것입니다. 저희 채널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마이클 잭슨의 삶과 음악을 함께 돌아보는 시간 어떠셨나요? 음악, 춤, 그리고 세계 문화에 그가 남긴 업적은 그 누구도 부정할 수 없을 것입니다. 마치 끊임없이 울려 퍼지는 멜로디처럼 그의 예술은 우리 마음속에서 계속해서 울려 퍼지고 새로운 세대의 예술가들에게 영감을 주고 전 세계 사람들에게 기쁨을 선사할 것입니다. 평화와 사랑을 전합니다.